안녕하세요. 유유정입니다. 엄청나게 오랜만에 왔어요. 컴퓨터가 고장난 지 좀 돼가지고 영상을 올릴 수가 없더라고요. 오랜만에 왔습니다. 앞에 보이는 고기 덮밥은요, 옛날 우리네 대한 강부들이 즐겨 먹던 목살 스테이크 도시락이라는 대만식 도시락이라는 고기 덮밥이고요. 이것도 GS25시 나만의 냉장고로 주문을 했습니다. 오늘 주문하면은 유효기간이 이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총 용량은 323g 이고 533칼로리입니다. 내용량에 비해서 칼로리가 좀 높은 것 같고요. 가격은 3,900원이고요. 반찬과 동봉된 참기름을 함께 비벼 드시면 맛있다고 하고, 고기는 칼로 썰어서 드세요라고 써 있어서 이제 포크 수저와 칼이죠. 플라스틱 칼, 그리고 참기름입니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매장에서는 1분 30초를 데우고요. 가정에서는 2분을 데우시면 되고요. 쌀이 22.899, 목살 스테이크가 15%인데 이제 돼지고기가 70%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나와 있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레인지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전자레인지에 하실 때는 이 반찬통은 빼고 요것만 돌리셔야 돼요. 이건 뭐 단무지 잘게 썰어 놓은 건가 그런 거더라고요. 이게 단무지더라고요. 단무지. 이거는 단무지랑 김치랑 같이 있더라고요.
새콤해요. 이거는 이렇게 많은데 뭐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김이랑 김치 뭐 이런 거 같긴 한데 여기에 상품에 제대로 안 나와 있어가지고 뭔지를 모르겠어요. 이게 먹어보니까 이거는 이제 볶음 김치인데 얘는 볶음 김치에 단무지도 조그맣게 썰려 있고요. 김도 있는 것 같고 가스오부시도 좀 있는 것 같고 참기름에 뭐 참깨 넣어가지고 그냥 반찬으로 만든 것 같아요. 뭔지를 모르겠어요. 맛이 김맛이 많이 나요. 김이랑 김치 맛이 나요. 이 고기를 밥은 전자레인지에 데웠는데요. 데웠는데도 불구하고 좀 바삭 푸석한 따로 논다는 느낌? 쌀은 좀 별로인 것 같아요. 데웠는데 뚜껑을 열고 데워서 그런 거 이렇게 지금 딱 보시면은 덩어리가 져 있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이상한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칼로 굳이 안 잘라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얇아요. 은근 얇고. 밥은 덩어리 진다고 했는데 덩어리 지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왜냐면 이거를 비벼 먹으려면은 너무 물밥처럼 되면은 먹기가 힘들잖아요. 그냥 안 비벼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비벼버리고 한 번에 입에서 끊고 먹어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덮밥이라고 하잖아요. 나머지 부분 이거를 다 썩는 것 같아, 느낌. 가격도 저렴한데 궁금해서 3,900원이면은 궁금하잖아요. 이거 참기름도 안 넣었구나. 참기름을 넣겠습니다. 엄청 느끼할 것 같긴 해요. 고추장도 안 들어가 있는데 참기름만 다 넣어버리겠습니다. 홈페이지 이제 나만의냉장고 앱에 보니까 다 썩더라고요. 한꺼번에 들어있더라고요. 근데 섞어 먹는 거 좀 개밥 같아서 싫어하는데 다 썩고요. 이렇게 됩니다. 참기름 향이 나서 맛있을 것 같네요. 김이랑 김치랑 섞인 거야. 고기는 큼직하게 먹는 게 맛있죠. 한 입 드셔보세요. 너무 크구나. 너무 커.
고기가 얇은데, 굉장히 얇은데 달달해요. 달달해.